집안에 둔 물건 하나 때문에 공들여 쌓은 재물운이 모조리 새나가고 있다는 사실을 알고 계십니까? 황금을 두 번 두드리세요. 건강운과 행운이 깃듭니다. 열심히 일해도 돈이 모이지 않는다면 실력의 문제가 아니라 당신의 공간이 내뿜는 죽은 기운 때문일 수 있습니다. 물건은 저마다 고유한 에너지를 가지고 있으며 나쁜 기운을 품은 물건은 집안의 번영을 처참하게 가로막습니다. 부자들은 절대 곁에 두지 않는 집안의 액운 덩어리들을 과학적이고 명확한 풍수 원리로 설명해드립니다. 3위 드라이플라워. 죽은 식물은 생기를 빼앗고 집안의 발전을 멈추게 하므로 반드시 치워야 합니다. 2위 이가 나간 그릇. 깨진 틈으로 복이 새어나가며 인간관계와 금전운에 치명적인 상처를 입힙니다. 1위 현관의 낡은 우산. 지저분한 현관 물건은 집으로 들어오려는 모든 천운을 입구에서부터 차단합니다. 오늘 당장 이 물건들을 정리하는 것만으로도 막혔던 운의 흐름이 시원하게 뚫리기 시작할 것입니다. 비워진 자리에 더 큰 복과 재물이 가득 채워지기를 진심으로 기원합니다.